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니 여러분, 피디님하고 오늘도 99일 뭔가 만들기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댓글을 이렇게 많이 남겨주실 줄 몰랐습니다. 정말 정말 다 만들고 싶지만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좀 특별하거든요. 난이도가 꽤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디님, 우리 오늘 뭐 만들게 해요?
빌딩?
<laughs> 빌딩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여기 방망이가 없네, 부음처럼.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친구분이 놀이터를 만들어 달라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거기 있는 좋아요 개수가 500개가 넘었어요. 그래서 놀이터는 반드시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놀이터를 99밤에서 표현하려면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피디님하고 아주 창의적으로 99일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99일 놀이터 만들기 Let's go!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 맵부터 <laughs> 열어야 되죠. 자, 맵 열심히 열어보겠습니다. 와, 놀이터라니 정말 이게 상상이 안 되는데 피디님 놀이터 어떻게 만드실 거죠?
그러게요. 놀이터 좀 많이 어려운데?
그럼 이렇게 해볼까요? 오늘 여러분 놀이터에 미니게임 두 가지를 만들고 피디님과 저 중에 이제 미니게임 더 잘 만든 사람이 이기는 거? 지는 사람은 로벅스 쏘기? 자신 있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그럼 여러분 피디님하고 놀이터 만들기 1대1 가보겠습니다. 놀이터를 절반으로 아예 나눠버릴까요? <laughs> 그치, 우리 구역을 이렇게 나누는 거죠 피디님.
놀이터까지 절반이요? 오케이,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놀이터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마인크래프트처럼 용암을 좀 떠올 수 있고 그런 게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거든요. 용암 떠오는 그런 기능은 아직 없죠. 그리고 가끔씩 근처에 구조물들이 스폰이 되는데 이번에는 아쉽게도 구조물들이 따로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머리를 써서 여기를 재밌는 놀이터 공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토끼발 파밍. 아니 언제 주니? 잠깐만 토끼야, 너희들 그만 잡히고 싶지 않니? <laughs> 발만 주면 돼. 오, 오케이 오케이. 토끼발 하나 구했고요. 자, 오늘도 피디님은 나무꾼, <laughs> 저는 어쌔신이 되어서 파밍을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기 여러분, 애기를 빨리 구할 수 있겠군요. 정말 가까이에 있습니다. 애기부터 한 명 구해주도록 할게요. 늑대 정도야 뭐 쿠나이 안 써도 되겠지. 쏙. 오, 늑대 가죽 뭐야, 늑대 가죽 뭐야. 야, 잘 나오는데? 하나 둘 톡 톡 톡 응컷 톡 톡 톡. 뭐 늑대 가죽 두 개. 피디님 토끼발만 하나 파밍하면 돼요. 우리 늑대 가죽 두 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애기야 잠깐만 울지 말고 있어. 여기서 좋은 자루 나올 거 기대하고 있어. 좋은 토끼 아니면 좋은 자루. 는 쿠나이. 아, 손전등 나쁘지는 않아. 전망대 안 올라가도 되네. 귀찮음 줄었으면 됐죠 여러분. 자, 첫 번째 애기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구했거든요. 원래 이 정도 속도로 애기를 구하진 않는데 일단 애기 한 명 텐트 쳤습니다. 두 번째 친구 어디 있을까요? 두 번째 친구는 알파 늑대 잡아야 되는데 거기서 만약에 알파 늑대 가죽이 나온다면 그러면 오늘도 편하게 놀이터를 만들 수 있겠죠 여러분. 자, 쿠나이 들고 가봅시다. 여기 근처라 그랬는데? 맞다 피디님, 우리 오늘도 놀이터에서 노는 사람이기 때문에 갑옷 못 입는 거 아시죠 피디님?
놀이터에서 갑옷 입고 놀면 안 되나?
아, 무슨 소리예요.
놀이터에서 누가 갑옷을 입고 놀아요?
어릴 때 그런 거 했는데.
갑옷을 누가 <laughs> 입어요 놀이터에서. 어디 중세시대 놀이터를 다녀오셨나요? 자, 강력한 손전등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찾아버렸습니다. 알파 늑대 찾아버렸고요. 얘네들 안전하게 쿠나이로 쏙쏙쏙쏙쏙쏙 컷. 와, 알파 늑대 가죽 두 개 나왔어. 근데 이거 하나 이거 꺼내야 되는데, 아, 엉덩이 물렸어. 자, 일단은 애기를 먼저 구하겠습니다. 잠깐만, 상자 뭐 있어? 미안하다 애기야. 너를 구하려고 했는데 일단 상자부터 열어봐야 되지 않겠니? 아, 가죽 바디. 이러면 내 이미지를 위해서 애기를 먼저 구할걸. 하지만 과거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야. 일단 늑대 가죽 구했는데 하나가 안에 있거든요? 오, 사라졌어. 늑대 가죽 어딨어? 하나가 여기 있었거든요? 아, 이거 안 주워지나? 안 주워지나? 아, 따가워. 아, 피디님 거 구해갈라는데 저게 저 못 꺼내겠다. 저런 거 이제 쉽게 꺼내는 방법이 있나요? 밑으로 내려가서 꺼내는 거 말곤 방법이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럼 여러분 이제 놀이터를 꾸미기 위한 자원들을 열심히 한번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소총이 나오면 정말 완벽하죠. 아, 근데 쿠나이 나왔어. 창은 챙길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카타나 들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창 같은 거는 일단 안 챙길게요. 그리고 여기서 좋은 게 나올지 몰라. 이 상자에서 씨앗 상자, 베리. 오, 베리 나쁘지 않아. 코코볼들도 지나가면서 다 챙겨주고 쿠나이로 이 친구들 좀 잡아주겠습니다. 와, 진짜 효율이 너무 안 좋아. 내 쿠나이 너무 아까워. 심지어 한 발 빗나갔어. 이럴 수가. 와우, 다 잡았습니다. 일단 챙길 수 있는 아이템들은 다 챙길게요. 쿠나이 몇 개 남았지? 150발. 150발이면 그래도 충분합니다. 150발이면은 애기들은 일단 다 구할 수 있겠네요. 오, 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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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총. 그리고요, 여기 은행 있죠. 은행은 꼭 털어야 돼요. 은행에 있는 돈들 다 주워야 됩니다. 얘네들이 이제 다 전부 가구기 때문에 코인 하나당 가구 하나죠. 다 주워주도록 할게요. 돈 많이 벌었다. 벌써 105원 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 늑대야, 늑대야, 오지마. 아이, 늑대 트롤이야? 연료 canister도 얻어주고 이제 기지 돌아가면서 아이템 조금만 쓱 주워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많이 캐왔습니다. 얻어온 거 다 넣어주고 연료들 다 넣어주겠습니다. 다 넣어줄게요. 이거 다 넣어주고, 그리고 항상 나침반하고 해시계는 만들어줘야죠. 그리고 다음에 squid 친구가 이쪽에 있다 하거든요. 이쪽으로 쭉 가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서 애기도 구해주고. 오? 요정이 있다. 요정님 혹시 칠리 하나 더? 아, 아쉽게도 베리 주네요. 오, 찾았다. 동굴 찾았습니다. 아, 근데 하필이면 걸려있어요. 딱 걸려있어요. 맵이 한 번 더 열려야 애기를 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처에 파밍 좀 할게요. 리볼버! 오! 권총! 권총에다가 권총탄 엄청 나왔고요. 자, 그리고 여기 곰부터 미리 잡아놓을게요.
오! 사사사사사사삭 삭. 오케이, 컷. 문은 열었는데 구할 수가 없네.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자, 이거 나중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애기 구하러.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면은 구구밤에도 자체적으로 놀이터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좀 참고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네가 있긴 한데, 그네, 미끄럼틀, 그리고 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 오, 그리고 강력한 도끼 얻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강력한 도끼는 챙겨가고 놀이기구를 몇 개 정도를 해야 되려나? 놀이터에 보통 3개, 4개가 있긴 한데 그거를 <laughs> 구구밤에서 어떻게 만들지? 자, 일단 그거는 이따가 생각해 보도록 할 거고요. 피디님, 저 강력한 도끼 들고 갑니다. 내가 먹고 싶지만 나무꾼이 있기 때문에 꼭 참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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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뭐야? 그리고 모닥불도 끝까지 업그레이드 했네요. 여기서 고기도 구워주고. 오, 뭐야 뭐야 뭐야? 강력한 도끼 우리 다 있어요? 오, 대박인데? 오케이, 이러면은 강력한 도끼 너무 좋죠? 그 다음으로 애기를 구해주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문을 뜯어놨기 때문에 저 문 지하로 내려가가지고 애기 구해오겠습니다. 자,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 오, medikit 좋아. 오, 쿠나이 좋아. 쿠나이 그럼 몇 발이지? 140발. 애기를 구하는 게 아무래도 좀 낫겠죠? 곰 잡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기 풀어주고 다음 애기를 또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애기야, 텐트 얼른 만들어. 그치. 텐트 3개 만들었고 나머지 코알라 친구. 자, 코알라 친구도 <laughs> 엄청 멀리 있네요. 아, 이거 어쌔신 아니었으면 <laughs> 정말 왔다 갔다 힘들었겠다. 그리고 가면서 쓱 하고 코인들 다 먹어주고, 오늘은 혹시 모르니까 연료도 좀 모아주도록 할게요. 저번에 보니까 연료가 애매하게 모자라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마침 대장간을 발견했습니다. 오, 무기고에서 또 탄약도 챙겨주고 대장간을 발견했으니까 여기서 망치를 그냥 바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맨몸으로 잡으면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 맨몸으로 안 잡아야지. 쿠나이로 잡아야지. 오케이. <laughs> 생각해보니까 맨몸으로 잡을 이유가 없어. 쿠나이로 잡아. 케이크는 안 먹고 가지고 있을게요. 놀이터에서 놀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케이크 있으면은 간식이죠, 여러분. 자, 일단 대장간을 완성을 해줬고 여기서 과연 무엇이 나올지. 강력한 손전등? 이거는 뭐 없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망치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스크랩 5개. 스크랩 5개를 근처에서 구해야 됩니다. 고철. 저기 있다. 고철에다가 나무 하나 둘 셋. 나무 2개 더. 넷 다섯. 고철을 이 근처에서 찾으면 좋은데 지금 고철이 안 보이니까 일단은 밤 되기 전에 곰 한두 마리만 잡아놓도록 할게요. 오, 잠깐만. 곰들 이거 왜 이렇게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야, 잠깐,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자, 일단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다 던져. 그치, 그치, 그치. 오, medikit 하나 쓰겠습니다. 일단 나를 위해 써야 돼. 로벅스를 쓸 순 없어. 오케이. 오, 다 잡았어. 뭐지? 저번보다 더 능숙해졌는데? 구구밤 할 때마다 더 능숙해지는데 여기서 루비 레전더리 상자가 나왔습니다.
아, 방패 이거 어디다 쓰지? 일단 이거 끼고 돌아다녀 볼게요, 여러분. 그리고 망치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고철을 하나 또 추가로 발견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딨니? 고철 하나쯤은 나올만한데? 고철이니? 고철이다. 고장난 선풍기. 자, 일단 여기로 올라가서 몸 피신 딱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요 재료를 위에서 아래로 떨어뜨려 줄게요. 만들어졌다, 만들어졌다. 자, 여러분 일단 망치 만들었습니다. 망치 무사히 만들었고요. 이거 집으로 돌아가서 얘네들 다 연료로 써줘야겠다. 와, 여러분 또 피디님이 나무 엄청 캐놓으셨거든요. 그러면 이걸로 먼저 번개 막대기 만들어주고요. 횃불을 10개 그냥 박아줄게요. 횃불이 이게 여기 안전 범위를 늘리는 거거든요. 안전구역을. 근데 횃불이 의외로 이거를 엄청 늘려주더라고요. 10개 다 꽂으면 진짜 넓어져요. 오케이, 이거 해주고 번개 지팡이 만들어주고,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이 없네. 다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농장을 일단 심어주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침 이 가구상인이 나타났거든요. 가구상인 여기 있는데 가구상인한테 일단 가줄게요. 페인트 브러쉬 챙겨주고, 아저씨 거래 조금만 하죠. 자, 여기서부터 문제인데 놀이터 일단 그루터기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루터기 사주고, 놀이터 펜스는 쓸 일 많을 것 같아요. 펜스 사주고, 또 이제 덤불 이런 것도 쓸 일 많을 것 같거든요. 바위 많이 사주겠습니다. 바위 사주고, 그리고 놀이터 입구 느낌으로 이런 거 이제 사주고. 와, 돈 다 썼어. 돈 다 썼어. 여러분 돈 다 떨어졌습니다. 돈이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여기 광신도 던전 가야겠죠? 1층은 쿠나이로 가볍게 없애주죠. 카타나로 할까? 오케이. 카타나로 가볍게 깨주도록 할게요. 좋아요. 잡았습니다. 오케이, 1층 끝. 이게 쿠나이는 살짝 위로 던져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데미지가 덜 들어갑니다. 머리 맞추기 진짜 어렵다, 쿠나이로. 자, 일단 2층까지 클리어. 생각해보니까 권총이 있네? 깨버렸죠? 아, 이제 진짜 광신도 던전은 너무 쉽다. 이거 근데 왜 가려져 있지? 나무로 가려져 있네? 다이아 얻어주고, 자, 여기 상자에서 뭐가 나올까? 상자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방패 또 나왔어. 말도 안 된다 진짜. 어떻게 방패만 나오지? 방패 지금 2개째예요. 피디님 방패 드릴까요? 달라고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일단 놔두고 갈게요. 이거 꺼내서 가려면 또 머니까. 자, 어쨌든 집에 바로 안 들어가고 아이템 조금만 조금만 더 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자, 얻어온 거 다 넣어주면은 또 이제 어마어마하죠. 이제 피디님이랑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뭐냐면 통나무 벽으로 한번 감싸줘야 됩니다. 자, 놀이터 같은 경우에는 보통 둥근 형태가 많기 때문에 둥글게 둥글게 해주겠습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막았어. 너희들 못 들어와. <laughs> 자, 이제 광신도 못 들어오는 료이키 텐카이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좀 어두우니까 광신도는 좀 천천히 없애는 걸로 하고 횃불들을 먼저 가장자리에다가 좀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하면 놀이터 공간은 너무 크죠, 현재? <laughs> 진짜 너무 커요. <laughs> 잠깐만, 피디님, 우리 놀이터 축소해야 될까요? 놀이터 너무 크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나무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역별로 놀거리를 만들어 놓고 구역을 또 나눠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나눠볼 거냐면, 이 중앙은 휴식 장소거든요. 중앙은 휴식 장소고 여기 안에 둥글게 또 이제 울타리를 또 쳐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미니게임 따로 하고 이쪽에 또 이제 게임이 따로 있고 그런 식으로 한번 꾸며볼까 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둥글게 공간을 만들어줬거든요. 지금 보시면 어마어마한 공간들이 만들어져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공간을 어떻게 분리했냐면 1번 미니게임 장소, 그리고 2번 미니게임, 이런 식으로 여기 3번, 4번 이렇게 둥글게 미니게임 장소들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피디님이랑 저랑 할 거는요, 각자 반반씩 맡아서 이 안에 미니게임을 채워넣는 건데요. 피디님 준비되셨나요? 어떤 게임이든 괜찮습니다. 각자만의 미니게임을 창의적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저는 벌써 첫 번째 미니게임 하나 주제를 완성했거든요. 정말 고전적인 놀이인데 유명한 놀이에요. 여러분들은 이거 다 아실 겁니다. 자, 여러분, 놀이터 지금 미니게임 잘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놀다가 친구들이 배고파질 수도 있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식량 창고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밥도 먹어야 되거든요, 배고플 때마다. 그래서 이렇게 벽을 이용해가지고 네, 자동 음식 제작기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케이크는 나올 때마다 옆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여기 테이블도 하나 더 만들어 놔야겠네. 테이블 만들어 놓고 여기 위에다가 놀다가 지친 친구들이 케이크를 먹을 수 있게 케이크도 이런 식으로 올려주겠습니다. 아주 이쁘게 올려주고, 스튜도 놔둬놓으면 이제 배고프다가 바로 먹을 수 있죠? 배고프니? 친구야, 배고프니? 이거 먹을래? 아니요, 아직 배가 안 고픈데. 오, 진짜 배고픈가 봐. 먹으러 <laughs> 왔어. 오, 대박. 음성인식 게임인가? 그리고 놀이터에서 놀다 보면은 피곤할 수도 있죠. 피곤한 친구들에게 휴식을 줄 수 있는 이런 침대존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놀이터에는 흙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누워도 됩니다. 사실은 그냥 누우면 안 돼요, 여러분. 놀이터 갔다 와서 손 씻고 다 해야 돼요. 그리고 다쳤을 때 놀이터에서 부상이 항상 함께 할 수 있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medikit들 다 여기다가 끼워주도록 할 거고요. 의료품들 미리미리 다 이렇게 넣어놔야 되죠. 누군가 부상을 입었을 때 요긴하게 쓸 겁니다. 그리고 오늘만큼은 나침반이랑 태양시계는 이렇게 정갈하게 딱 놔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미니게임을 위해 토끼를 좀 잡을 건데요. 토끼를 잡아서 쓰는 곳이 있습니다. 미안하다 토끼야. 하지만 너희가 제일 잘 어울려 미니게임에. 여기 있다.
잡을 필요 없었군요. <laughs> 자, 어쨌든 구했고요. 이제 내부를 좀 꾸미려면은 가구상인분이 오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구상인분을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도 뭔가 만들고 계시긴 한데 뭐 만들고 계신지 모르겠거든요. 여러분 근데 저는 어쨌든 일단 완성했습니다. 미니게임 두 개 다. 피디님 저 완성했어요. 가구상인 나왔다. 여러분 그럼 저는 가구상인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가구들을 더 팔지. 자, 일단은 뭘 사야 될까? 오케이, 이런 원도 사주고, 좋아요. 앉아서 쉴 수 있는 의자도 좋죠. 오, 랜턴 좋아요. 랜턴 사주고, 갈대도 사주고, 의자들 또 사, 책장도 사. 와, 돈 다 써버렸어. 또 가구 사는데 돈이 왜 이렇게 모자라지?
한평생이 지난 후.
자, 여러분 피디님하고 저는 지금 미니게임을 각자 두 개씩 만들었는데 그 전에 여기 공간을 먼저 설명해 드려야겠죠. 자, 이제 놀이터라 하면은 놀이터에 불이 있으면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피디님?
위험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불에 쉽게 들어갈 수 없게 이렇게 불 딱 한번 막아줬고요. 얘네들 풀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철입니다. <laughs> 철판인 걸로. 그래서 만약에 불을 넣어야 된다, 불을 피워야 된다, 그러면 안전하게 여기 있는 곳으로 넣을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놀이터에서 놀다가 쉬고 싶을 때 앉아서 쉴 수도 있고 누워서 쉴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다쳤을 때 대비해서 이렇게 약들도 항상 있고요. 가지고 놀 수 있는 인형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책장에다가 본인 물건 놔둘 수 있는데 여기 분실물 조심해야 돼요. 분실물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요리하는 친구 있네요. 이런 식으로 요리해서 직접 먹을 수 있고, 배고프면 케이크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피디님, 제가 준비한 첫 번째 게임 해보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게임 여기서 딱 기다려 주셔야 되거든요. 준비가 필요해요. 뭐냐면은 자, 바로 지옥 탈출입니다. 바닥이 정말 위험한 곳이거든요. 용암바닥 게임이라고 좀 생각하면 되는데 바닥을 밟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지금부터 피디님 머릿속에 시뮬레이터, 저희는 이 모든 초록색 땅이 용암이 됩니다. 그리고 점프로 이거를 지나서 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해서 여기까지 오는 게 목표입니다. 만약에 중간에 곰덫을 밟으면 실패해요. 근데 여기 <laughs> 이 아저씨 여기서 덧 밟고 있어요.
뭐였지?
자, 그럼 피디님 출발! 자, 지금 피디님 옆에는 용암이 부글부글 끓고 있고요.
으!
자, <laughs> 밟을 뻔했죠?
오, 뜨거! 오, 뜨거!
<laughs> 밟을 뻔했죠?
오!
<laughs> 좋아, 좋아.
이! 오!
좋아.
오! 아! 오! 오호!
야, 잠깐만. 땅 밟은 거 아니야? 방금 땅 밟은 거 아니야? 지금 솔직히 여기 밟았잖아.
아, 아니, 아니, 저 밑에 저 쪼매난 거, 아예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아, 나 밟은 거 봤는데. 여기 밟은 거 봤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부터 어렵거든요.
아, 여기
여기 그 조그만한 거 밟아야 돼요. 조그만한 거.
옆에 화단 밟고 <laughs> 넘어가면 안 돼요?
아예 그거 반칙.
<laughs>
저거 없음. 여기 용암, 여기 용암.
으!
오! <laughs> 아, 피디님 발이 불탔다.
아!
자, 피디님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쉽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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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용암 피하기, 용암 피하기. 자, 이것도 쉬워요.
오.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다리가 불타고 있어.
<laughs>
잠깐만, 피디님 저 땅에 안 닿았어요. 이거 보세요. 보이죠? 땅에 아직 안 닿았어요. 땅에 안 닿았어요. 오케이. 오! 땅에 아직 안 닿았어요. <laughs> 여러분, 땅에 안 닿았어요. <laughs> 여튼 이렇게 하는 놀이공원 첫 번째 게임이고요. 자, 두 번째 게임 뭐냐면요, 아주 아주 파격적인 게임이거든요. 자, 피디님 여기 제가 바닥에 스프를 놔둘 거예요. 여기 게임 이름은 스프 던지기예요. 그래서 여기 나오면 1점, 2점, 3점, 만약에 여기 넣으면 4점, 마지막까지 가면 비밀 최종 보상. 여기 위에 만약에 스프를 올리면 비밀 보상이 있습니다.
기회는 총 2번인가요?
네, 사실 스프 던지기도 아니고 이거 토끼발 던지기거든요. 근데 토끼발로 하면 난이도 너무 <laughs> 높을 것 같아서 스프 던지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토끼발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던져보세요.
일단은 연습구, 연습구.
오케이, 하나 연습, 하나 연습. 자, 과연 피디님 가능할지. 날아가나요?
호!
슛! 못 날리는데 이 사람?
오오오오.
<laughs>
하나, 둘, 셋.
아, 못 넣네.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저기 저 분홍색 있죠? 저기까지 넣는 거 쉬워요. 하나, 둘, 셋. 우와! 들어갈 뻔 했는데? 잠깐만, 다시. 먼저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죠. 이번에 저 먼저 함. 나 느낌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이름 너무 세네. 오케이, 오케이. 피디님 던져보시죠.
오, 여긴가? 여긴가? 여기? 오?
분홍색에다 넣어야 돼요? 잠깐만, 피디님 토끼발 어디로 갔어요?
<laughs>
어디로 <laughs> 날린 거야 이 사람. 여튼 이거 매일매일 연습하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이거 매일매일 연습해 주시면은 여기 만약에 이 위에 스프를 이렇게 얹었다 그러면 최종 보상이 연락됩니다. <laughs> 최종 보상은 바로바로 알파 늑대 가죽. <laughs> 알파 늑대 가죽이고요. 자, 그럼 피디님이 만든 게임이죠. 미니게임이 뭔가요?
아, 제가 만든 미니게임 첫 번째 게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렸을 때 한 번쯤은 해본 바로 미로 찾기.
미로 찾기. 이거 1인칭으로 가나요?
1인칭으로 가면 더 재밌습니다.
야, 여러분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갈림길 나오고. 오, 뭐야, <laughs> 나무로 막아놨네. 야, <laughs>
힌트는 불을 따라가라.
불을 따라가라. 여기 토끼 있고, 근데 불이 없는데? 이쪽인가? 잠깐만, 막혔어. <laughs> 아니, 그 와중에 막힌 곳이 있네. 이렇게 좁은 데에서 미로를 <laughs> 만들었다고? 자, 이렇게 탈출하면
자, 여기 세 갈래 길이거든요.
여기 세 갈래 길인가요?
어디 먼저 가실 거지?
아, 내가 속아줄게요 피디님. 이쪽으로 갈게요. 야호. 뭐야, 깼는데?
Oh my god.
<laughs> 잠깐만, 속아주려고 했는데 깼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막혀있구나. 야, 이렇게 막혀있고, 또 만약에 이쪽으로 가면 여기도 막혀있고, 야, 이게 죽음의 세 갈래 길이네. 자, 이렇게 해서 PD님이 만든 미로고요, 여러분.
자, 두 번째 게임. 이거는 바로 의자 쟁탈전입니다.
아,
단순히 의자를 뺏는 것이 아닌 지금 이 공간 안에 보시면은 아이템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오, 그렇네요.
자, 만약에 손전등이라고 외친다면은 이 공간 안에 있는 강력한 손전등을 짚고 의자에 앉아야 1등입니다.
아, 그렇군요. 먼저 짚는 사람이 이기는 거네. 한번 해보죠. 오케이. 푸르륵 푸르륵 파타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푸르륵 푸르륵 파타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근데 이거 누가 하나요?
누가 아이템을 외쳐주죠, 이거?
내가 해도 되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푸르륵 푸르륵 파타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카푸치노 아사시노 리릴리 라릴라. 자, 광신도 보석! 광신도 보석
광신도 보석이 없는데?
구하자. 지금 온대요. 어른들이 놀러 온대요. 광신도 보석 먼저 구하는 사람이 얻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여러분 적극적으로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으아.
어? 피디님 죽었다. 광신도 잡다가 쓰러졌대요.
안 돼!
으아! 으아! <laughs> 잡았다! 광신도 보석!
아, 막타로 남겨두고 있었는데.
광신도 보석! <laughs> 승리! <laughs> 야, 그 와중에 여러분 99일 했답니다. 여기 문 열어드릴게요, 피디님. 여러분 이거 노린 거는 아닌데 99일이 <laughs> 정말 드라마틱하게 딱 됐네요. 자, 여튼 이렇게 오늘 피디님하고 놀이터를 정말 열심히 만들어 봤거든요. 어떤가요, 여러분? 여기 와가지고 미니게임 해보고 싶나요? <laughs> 아, 이것도 와, 저 이렇게 크게 만들 줄 몰랐거든요. 생각보다 지금 보면 놀이터 크기가 진짜 큽니다. 엄청 크고요. 피디님하고 나무 캔다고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자, 여튼 이렇게 오늘도 댓글 써준 친구 덕분에 놀이터 99일 동안 피디님하고 정말 재밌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건축물 같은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피디님이랑 저랑 또 건축하러 오니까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안 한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 더 재밌는 99밤 만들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99밤은 여기서 끝!
오, 여긴가? 여긴가? 여긴, 어?
분홍색에다 넣어야 돼요? 잠깐만, 피디님 토끼발 어디로 갔어요?
<laughs>
어디로 <laughs> 날린 거야 이 사람? 이렇게!
어? <laughs>
<laughs> 아, 다리가 불타고 있어. 잠깐만, 피디님 저 땅에 안 닿았어요. 이거 보세요. 보이죠?
으!
오!
아!
아, 피디님 발이 불탔다.
안 돼!
으아! 아, <laughs> 잡았다. 광신도 보석 승리. <laughs>